안녕하십니까. 더강한학원 평촌 본원 원장 박상준입니다. 저희 더강한학원에서는 학생과 학부모님들을 위해 입시 정보를 제공하는 프로그램을 기획하게 됐는데요. 테마별로 10분씩 간략하고 명확하게 학부모님들께 최신의 입시 정보를 전달하는 10분 입시 설명회를 시리즈로 기획하게 됐습니다. 일주일에 한 회차씩 올라가니까요. 어머님들과 그리고 학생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제1차 10분 입시 설명회 테마는 대입 전형 변화의 흐름이라는 주제로 한번 잡아봤어요. 자, 대입제도 개편안은 일단은 그 2021년에 있었던 그 부정입학 사태와 관련해서 일단은 대입 공정성 강화라고 하는 문제의식하에 다양한 정책들이 수행해 왔는데 그것들을 이제 네 가지로 제가 한번 간추려 봤습니다. 네, 첫 번째가 블라인드 전형, 두 번째가 일단 생기부 항목 조정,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추천서와 자소서 폐지, 그 다음에 네 번째가 정시 확대인데요. 일단은 첫 번째 블라인드 전형부터 먼저 하고요. 자, 블라인드 전형은 일단 모든 입시 변화의 가장 시작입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출신 학교와 이름을 가리고요. 오직 콘텐츠만 가지고 점수를 낸 다음에 나중에 틀어가지고 이름과 그다음 출신 학교를 확인하는 이제 그런 과정을 거치게 돼 있죠. 자, 이거는 보통 그 과거에 같은 경우에 특히나 이제 대치동의 학종 열기를 하락시키는데요. 대치동에서 학종 열기가 하락됐다는 말은 과거에, 그러니까는 지금으로부터 한 5년 전만 하더라도 제가 가르치던 중동고나 휘문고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내신이 한 4등급 정도 나오면 중앙대 정도 들어갔어요. 과천외고 같은 경우에 친구들도 4등급 정도나 3등급 정도 맞으면 중앙대 충분히 들어갔어요. 근데 지금은 택도 없죠. 예, 이것 때문에 대치동에서는 학종 열기가 하락하고요. 1학년 때는 교과에 집중하다가 1학년 후반부부터는 무조건 수능에 갑니다. 예, 이렇게 하죠. 그래서 전반적으로 입시 프로파일이 무용화되면서 대치동의 학종 열기가 하락하고 대치동은 지금 정시 열기가 확장되고 있고요. 1학년들을 대상으로 한 내신 학원이 그 3, 4년 전보다 2배 이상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학교 앞에는 그 학교의 간판을 단 그 학교만 전문적으로 가르치는 내신 학원이 존재하는데요. 예, 이런 약간은 좀 비합리적인 현상도 좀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 평촌과 안양의 학부모님이나 학생 여러분들, 특히나 지금 중학교 3학년, 중학교 2학년인 학부모님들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내 자녀를 특목고를 보내야 될지, 자사고를 보내는 게 유리할지, 아니면 일반고를 보내는 게 유리할지를 많이 고민하게 되는데요. 이것은 저에게 개인적으로 컨설팅 무료입니다. 학원으로 전화를 거셔서 저에게 상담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추후에 또 다른 10분 입시 설명회를 통해서 좀 더 디테일하게 전략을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와 함께 일단은 이 수시에서는 수시학종에서 추천서나 자소서가 폐지가 됩니다. 일단은 대학 같은 경우에는 생기부는 팩트 중심이고 너무나 짧기 때문에 학생이 자신이 수행한 이 학업 과정에 대해서 얼마나 간절하고 구체적으로 이해하거나 아니면은 자신의 전공에 대해서 기원하거나 소망하거나 지향하거나 이런 부분들을 좀 체감할 수 있는 부분들이 좀 필요했거든요. 그래서 대학은 이게 필요했단 말이죠. 근데 이제 정부 정책상 추천서와 자소서가 워낙 이렇게 진행상 병폐가 좀 많았습니다. 특히나 추천서 같은 경우에는 뭐 학부모의 임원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laughs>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일종 그들의 권력이 반영되는 어떤 부패의 한 단면을 보여주는 제도이기도 했거든요. 그래서 사실 추천서는 사라지는 게 좋은 건데 자소서는 좀 아쉽기는 해요. 이것 때문에 원래는 정성평가를 기준으로 하는 학종의 본래 취지가 많이 무색해지기도 했거든요. 그래서 이 자소서가 폐지가 되면서 대입 반영에 반영하는, 대입 반영, 대입에 반영되는, 대학이 반영하는 생기부의 항목들도 어느 정도는 딱 규정이 됐습니다. 이제 이 작업은 22년에 처음 시작했고요. 그래서 24년에 올해 대입에는 이제 완벽하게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생기부에 쓰는 항목들은 워낙에 많은데 사실 학기 말마다 쓰는 내용 중에서 가장 많이 신경 쓰는 게 우리 친구들 예나 지금이나 교과 세특이죠. 교과 세특 같은 경우에는 정식 명칭은 교과 세부능력 기사항이고요. 과목 선생님이 적어줍니다. 그죠? 예, 과목 선생님이 적어주는데 현실은 학생이 적고 과목 선생님은 교정을 봐준다든가 아니면 그대로 이제 컨트롤 C, 컨트롤 V를 해주는 뭐 이런 형태로 이루어지게 돼 있죠. 그래서 학생들이 많이 이것들을 좀 쓰는 방법을 모르니까는 저도 이제 교정을 봐봤지만은 저 택도 없는 것들을 많이 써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문제가 되는데 일단은 교과 세트 같은 경우에는 전공을 정하고 그다음에 전공과 관련된 교과목에 대한 수행평가의 수행 과정들을 나름대로 좀 디테일하게 적어주는 게 제일 좋아요. 그래서 보통 어떤 거냐면 대학에서 바라보는 거는 첫째, 동기나 태도, 둘째, 학습 내용, 셋째, 심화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눕니다. 그래서 먼저 수행평가를 수행하는 동기가 분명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발표 태도라든가 아니면은 이제 함께하는 모든 수행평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팀 내에서의 팀플이니까는 팀 내에서의 역할 뭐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합니다. 두 번째가 어떤 내용을 배웠는가를 핵심만 딱 꽂아가지고 정리해 주는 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얘가 메인입니다. 그러니까 수행평가가 끝난 이후에 그 다음에 좀 더 심화된 학습을 하기 위해서 무엇을 했는가를 세특에 적어줄 수 있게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이 부분들이 사실은 얘가 단지 숙제만 한 게 아니라 아, 여기에 대해서 이만큼 관심을 가지고 있구나.
그리고 이제 거기서 뭘 알게 됐구나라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는 자소서의 대안 항목으로서 이 3번 항목이 굉장히 중요하게 됩니다. 실제로 생기부에 반영은 됐어요. 그러니까는 보통 옛날에는 많이 쓸수록 좋았는데 뭐 지금 얼마 전까지 작년까지는 일단 뭐 학기별 두 권 정도만 적었으면 되는데 일단 독서 활동 상황이 아예 반영이 안 됩니다. 대신 바로 이 독서 활동이 그때 여기다 적어놓은 행동이 어디에다 한 번 더 언급이 되냐면 그 내용이 교과 세특에 언급이 되면 요게 특히나 문과 친구들이나 아니면 실험이 부자유스러운 일반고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요게 이제 특이하게 어필할 수 있는 내용이 됩니다. 요게 팁이에요. 자, 요 교과 세특이 아마 학종에선 거의 80% 이상의 비중을 차지합니다. 대단히 높은 비중입니다. 왜냐면 학종은 가장 높은 비중이 전공 적합성과 학업 능력이기 때문에 요걸 동시에 평가할 수 있는 게 세특이에요. 그죠? 예. 나머지 이제 행특이 있는데요. 행동 특성 및 종합 의견이라고 불리는 건 그 학년의 담임 선생님이 기록하게 되어 있고요. 실제 담임 선생님이 적어주십니다. 보통 자소서 3번 항목에 해당이 되고요. 학생의 어떤 사회성을 가지고 공동체 학습을 수행할 수 있는지 여부에 대해서 판단하는 내용입니다. 참고로 이제 동아리가 나오는데 동아리는 학교에서 만들어준 기성 동아리와 학생들이 만드는 자율 동아리가 있는데 이 자율 동아리 활동은 일단은 대입에서는 반영하지 않는 걸로 결정이 됐습니다. 이 부분 주의해 주시기 바래요. 가장 중요한 내용은 정시 확대입니다. 모든 대학이 다 정시를 확대하는 건 아니에요. 일단 주요 서울에 있는 주요 16개 대학이 40%까지 올해 입시까지 40%까지 정시를 확대해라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자세히 보면은 20년, 21년 때까지는 일단은 전체적으로 그 수능이 정시가 25%에 불과했었는데 일단은 이제 올해부터 점점점 올라가서 올해부터는 일단 서울에 있는 대학을 기준으로 봤을 때는 39.9%까지 올라가고요. 이게 2027년까지 이 정시 비율이 유지가 됩니다. 그 40% 이상 유지가 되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보면 수시에서 불합격한 친구, 그러니까 수시의 정원을 다 채우지 못하면 이게 정시 2월이 됩니다. 정시 2월이라는 이름으로 나오는데 정시 2월은 상위권 대학 같은 경우에는 많은 데 같은 경우에는 10% 이상이 나와요. 적은 데는 3, 4% 나오거든요. 근데 그 인원까지 합치게 된다면은 결론은 뭐가 되냐면 42%에서 45% 정도가 일단 정시 모집 인원으로 보셔야 됩니다. 그럼 정시가 굉장히 많이 늘어난 거죠. 그죠? 그래서 정시를 버릴 수가 없어요, 우리들. 예, 그래서 우리는 그냥 수시로 들어갈래요. 뭐 성적 맞춰서 들어가죠. 이게 아니라 정시에 대한 가능성을 버리시면 안 됩니다. 예. 자, 이것을 증명하고 있는 게 지금 방금 보여드린 도표예요. 도표를 보시면 자, 2024년 이제 바뀐 게 된 상황들을 한번 보여드리는데요. 여기를 보시게 되면 자, 수시 모집이 64.4%, 2025년 65%, 그리고 정시 모집이 35.6%, 35% 이렇게 돼요. 뭐 그냥 소수점 밑에는 거의 비슷하니까는 그대로 유지가 되죠. 하나 더 보실까요? 하나 더 보시면 뭘 보시면 되냐면 지방이요. 그러니까 우리 수도권을 제외한 경기도와 서울을 제외한 나머지 지방을 보면 수시 모집이 지방은 88%, 88, 89%, 그쵸? 정시 모집은 12%, 11%. 그러니까는 결론은 뭐냐? 지금 학종에 목숨 걸는 데는 수도권이 아니라, 예, 지방대예요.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판단하시고요. 그 다음에 사실은 여기서 이 35%를 견인하고 있는 데가 사실은 뭐냐면 이거는 평균치고요. 서울에 있는 상위 16개 대학이 이것들을 견인하고 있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됩니다. 자, 이거는 좀 더 다른 그래프를 보면서 말씀을 드리는데요. 여기 이제 그래프 내용이에요. 다른 거 보실 필요 없으시고요. 일단은 서울에 있는 대표적인 상위 10개 대학에 나와 있는 내용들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보게 되면 왼쪽부터 여기가 서울대, 예, 그리고 여기가 연대, 고대, 성대, 서강대 이렇게 돼요. 그 다음에 자, 그리고 이제 여기가 이제 이대, 그 다음에 중앙대, 아이고 죄송합니다. 한양대, 그 다음에 이대, 뭐 중앙대 이렇게 쭉 넘어가게 됐어요. 뭐 시립, 여기 시립대, 뭐 이렇게 나가게 되면 경희대, 뭐 이렇게 넘어가게 되는데, 자, 이렇게 넘어가게 되는데 여기 보시게 되면은 요런 그 그래프가 나오죠. 요게 정시예요. 39.9%가. 그러니까 상위 10개 대학은 40%를 딱 맞춘 거죠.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얘가 학종이에요. 얘가 학종이고 얘가 교과예요. 이제 논술은 거의 의미가 없어졌어요. 예, 논술은 보시면 알겠지만은 여기만 보이거든요. 여기만 보여요. 그러니까 교과보다 더 비중이 낮아요. 그러니까 논술 모집 인원이 되게 적어요. 저는 지금 이제 입시철이니까 맞은편에 학원을 보면 가천대 논술학원 애들이 바글바글한 걸 보는데 참나, 난 그 시간에 수능 공부 시키고 싶다 이 생각이 듭니다만 일단은 정시가 이만큼 늘어요. 그러니까 결국 상위 10개 대학을 들여보내고 싶으시면은 일단 요거고요. 그 다음에 서울에 있는 이제 그 상위 16개 대학이에요. 여기다 이제 외대 이렇게 들어갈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보통 건동홍숙 밑에 대학, 건동홍숙까지가 보통 뭐냐면은 한 39% 선을 유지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밑에 대학이 보통 뭐냐면 이제 30에서 35%를 유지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35%를 만들어내는 거거든요. 예, 요걸 판단하신다면, 자, 여러분들 정시를 무시 못하겠죠. 그래서 제가 학부모님들이랑 상담을 하면서 어떤 부분들을 많이 상담을 하냐면, 수시 얘는 지금 정시가 잘 나오는데 내신에 비해서 정시가 잘 나오면 정시에 몰빵하는 게 낫습니다, 어머니. 그 수시에 굳이, 굳이 쓰실 필요는 없으세요. 그런데 굳이 그 6장이 아까우셔서 학종을 어거지로 쓰시든가 아니면 논술을 쓰세요. 논술 보시면 아시죠, 이렇게. 근데 그런 건 이걸 보험이라고 말씀하세요. 이건 보험이 아니라 걸림돌입니다, 어머니. 차라리 학종이나 논술을 쓰시고 정시를 보험으로 내비두신다면 결국 뭐냐면 1학년 때 내신이 좀 안 나오더라도 2, 3학년 때 내신을 좀 더 만드셔가지고 차라리 만드시면서 정시 준비를 차곡차곡 해나가는 게 더 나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건 제 의견이고요. 좀 더 디테일한 내용은 이제 고등학교 1학년, 2학년, 3학년, 현 중3까지의 학습 방법과 현 중2 밑에부터의 학습 방법이 다릅니다. 교과학정주가 시가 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다른 테마 가지고 여러분들을 만나 뵙기로 하죠. 오늘 끝까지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